오늘의 정치 속풀이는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국민청문회라는 게 있었더라고요.
네,
지난주에 김민석 후보자 청문회가 이틀간 있었는데 자료를 안 내다 보니까 좀 맹탕 청문회로 끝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국민의힘이 국민청문회를 열었던데 뭐 월 사백오십만 원씩 송금받은 돈이 배추 농사에 투자한 거다. 이래서 뭐 배추도 쌓여있고 뭐 이랬어요.
네,
직접 좀 어제 가보셨나요? 청문회?
네, 그 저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요.
네.
월 사백오십만 원씩 그 오랜 후원자인 강신성 씨가 이제 줬었는데 그 유학비를 좀 대준 거거든요.
네. 매월 보낸 돈이니까.
예, 그래서 판결문에도 무상으로 줬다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는데 김민석 후보자가 이제 처음 듣는 얘기를 사실 청문회장에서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예, 배추 농사에 투자를 했고 이억 정도 투자해서 월 사백오십만 원을 받아왔고 원금은 원금대로 또 나중에 받았다라고 하니까 이게 너무 액수가 안 맞거든요.
배추 농사 투자였다.
그리고 농산물이 굉장히 농사짓기도 힘들고 수익률 보장이 어려운데 수익률이 삼십 몇 프로나 되니까 이게 과연 그렇게 되겠느냐라는 의문이 있었는데 어제 그 농민분께서 나와주셔가지고 사실 의문이 해소가 된 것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투자다.
음. 네. 음. 예.
그리고 배추 농사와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투자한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저도 그런 이제 흔히들 하는 투자는 아닌데 굳이 또 배추를 좀 이제 콕 집어서 얘기를 하길래 뭐 나만 모르고 아는 뭐 투자 방식이었나 이랬는데 실제로 그런 게 흔치 않나 봐요.
네. 네, 그분은 그분 자체도 농사를 짓지만 아들이 작년에 이제 배추 농사를 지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농사를 지었는데 그나마도 이제 그 배추 농사가 좀 잘 안 돼가지고 손실만 본 상황이거든요.
네. 음.
근데 배추 농사라는 게 한 삼 개월 한철 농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돈을 지급받은 그 해는 한 이, 삼 년에 걸쳐서 받았는데 이것을 삼 개월씩 배추 농사를 지은 것에 투자해서 매달 사백오십만 원씩을 따박따박 받았다라고 하니까 그분이 당장 이런 거래는 불가능하다라고 단정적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국민 앞에서 인사청문회를 하는 과정에서 이 해명을 말로만 하는 것도 문제인데 그 말이 통상의 어떤 계약관계나 이치에 맞지 않다 보니까 더 큰 의문, 의문이 생기는 상황인 거죠.
예. 음, 지난 청문회 과정에서도 배추 농사 투자했다. 이게 좀 뭐 언론에도 많이 보도를 하긴 했었지만 어제 한 번 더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하시려고 배추도 쌓아놓고 뭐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국민청문회가 어느 정도 좀 대국민 여론전에는 효과가 있었다라고 보시나요?
네, 어제 또 새로운 내용들도 조금 밝혀졌습니다. 어제 김경률 회계사님도 나오셔가지고요.
예.
여러 가지 이제 돈 관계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그냥 제일 큰 지적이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김민석 후보자의 주장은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의금을 받거나 출판기념회를 하거나 하면 연말 기준으로 재산 등록을 현금이더라도 해야 되는데 재산 등록도 어, 그 전에 다 써버리면 재산 등록 안 해도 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부의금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다 십일월 달에 그 빙부상이 있었는데 십이월 전에 다 써버렸다.
다 썼다.
그리고 출판기념회도 한 번은 사월에 있었고 한 번은 어, 십일월에 있었는데 각각 그 십이월 연말에 다 써버렸다 이런 건데, 그냥 일반 국민들이 생각하셨을 때 김민석 후보자가 국무총리 후보자가 될 줄 아무도 몰랐잖아요.
음. 네. 네.
본인도 몰랐고 이게 오 년 전, 삼 년 전, 뭐 이 년 전 일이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모르는 상태에서 현금을 받아서 집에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본인 혼자 아무도 지켜보지도 않는데 십이월 삼십일일자만 되면은 일부러 다 써버리고 등록을 안 한다.
음.
그게 사실 좀 상식적이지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현금으로, 어, 가셔서 예금의 계좌에 넣지 않는다는 거는 이자를 포기해서라도 남들 눈에 좀 띄고 싶지 않다는 의미거든요.
음, 이 돈의 흐름을 드러나지 않게 해야 되니까 보통 그냥 현금을 집에 두는 걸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렇죠. 아니면 뭐 주식에 투자하거나 예금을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써도 되는데, 네, 그렇게 하죠.
그렇죠. 네. 일반 국민들은 다 그렇게 하는데.
이자가 상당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식으로 받은 돈의 총액이 육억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다 그런 식으로 썼다라고 하니까 뭔가 사후적으로 말을 맞춘 느낌이 드는 것이죠.
음. 예.
근데 이게 딱 그 돈 흐름하고도 안 맞는 것이 이천이십 년도에 빙부상이 있었는데 그 본인 말대로라면은 이천이십 년도 말이면 현금이 하나도 없어야 되거든요.
그쵸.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를 딱 어떻게 돈을 썼는지를 보니까 순 재산이 이제 일억 천만 원 정도 늘었어요. 의원 세비가 일억 원 정도인데 카드 사용은 또 칠천만 원 정도 한 겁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단수, 단순히 계산하더라도 뭐 삼천만 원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근데 무슨 어디 투자한 재산도 없는데 갑자기 일억 천만 원이 늘었고요.
현금이 생기는군요.
네, 네.
네.
이천이십삼 년도는 더 이상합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도 출판기념회가 있었는데 그때도 그 김민석 후보자 얘기대로라면 일억 또는 일억 오천만 원 현금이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연말까지 다 썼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네.
근데 저는 그냥 솔직히 국민 앞에서 안 썼으면 안 썼다라고 하고 재산 등록을 놓쳤으면 놓쳤다라고 얘기하고 양해를 구할 문제지, 지금 사실은 저 공직자윤리법 위반 안 했는데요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다음에 보면 이억 천만 원의 순재산이 늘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주식값이 오르거나 이래서 변동될 수가 있는데, 소득원이라고는 유일하게 세비밖에 없는데 세비는 일억 정도밖에 안 되고요.
음.
일억을 버는 사람이 이억 천만 원의 예금이 생긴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 자체로 모순이고, 그러니까 김경률 회계사가 그런 점을 좀 칼같이 지적을 했고요.
네. 음. 회계사니까 뭐 워낙 그런 숫자 보는 건 익숙하셔서 돈의 흐름을 보고에 약간의 좀 허점을 좀 짚어내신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지난주 청문회 때 저희가 기억에 남는 거는 민주당 의원들이 후보자에 대한 질의보다는 주진우 의원을 향한 공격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이게 지금 뭐 주진우 의원 청문회냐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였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민주당 전략이 그런 것 같아요. 메신저를 공격을 해서 물타기를 한다고 해야 되나? 약간 시선을 흐리는 뭐 그런 효과를 좀 보겠다.
음, 저는 정치적인 공방이 있을 때는 가능합니다.
예.
상대방이 정치적으로 저도 논평을 내고 민주당 의원들도 논평을 냈을 때 좀 메신저 공격도 일부 섞을 수가 있죠.
예.
근데 이거는 인사청문회잖아요. 인사청문회는 국민을 대신해서 제가 면접을 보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성격이 그런 그 공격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이에요.
네.
근데 다른 인사청문위원들도 또 그렇겠느냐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럼 앞으로 인사검증할 때마다 인사검증위원이 되기 위해서는 검증을 받고 인사검증위원이 돼야 되는 거냐라는 문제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저에 관련된 이슈가 문제가 됐다면 저는 재산 등록을 스물다섯 차례 했고요.
음. 네. 예.
공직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음.
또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수년간 다 공개돼 있던 자료들입니다. 그리고 또 청와대 근무하고 대통령실 근무하면서 두 번의 또 인사검증을 받아서 통과를 한 사람이에요. 근데도 그것을 이제 여러 명이 돌아가면서 계속해서 같은 이슈를 가지고 말도 안 되는 내-, 내용을 가지고 국민을 호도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것이 다음 인사청문회 시스템이 돼버리면 저로 그쳐야지.
네.
저는 저대로 형사 고발을 했기 때문에 이제 팩트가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다음 인사청문위원들도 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누가 인사청문 하려고 하겠습니까?
음.
그리고 국민 면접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질문, 증여세 똑바로 냈나요? 증여세 언제 냈고 얼마 냈죠? 이런 질문에도 이게 대답을 못하니까 반대로 메신저 공격도 어느 정도여야지, 메시지에 대한 답은 하고 메신저 공격을 해야지, 메신저 공격만 한다는 건 반대로 뒤집어 보면 메시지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다는 뜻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 시선을 돌려야 되니까 자꾸 그런 식이 된 거군요.
네, 네, 저는 제일 큰 부분이 증여세 부분입니다.
예.
왜냐하면 그 국민 앞에서 처음엔 출판기념회 얘기도 안 하다가 돈이 너무 비니까 출판기념회에서 돈을 벌었다라고 하다가 이제는 또 돈이 비니까 인사청문회 자리에 와서 처갓집에서 현금 일억 원, 또 송금은 일억 좀 넘게 받아서 이억 넘게 갑자기 지원을 받았다라고 했어요.
증여세 부분. 네. 음.
그러면 일반 국민 관점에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식으로 독립생계인 가정에 대해서 이억씩 줄 수 있으면 증여세 낼 필요가 없죠. 다 내 자식, 내 가족, 뭐 내 형제들한테 필요하면 돈 이억, 삼억씩 줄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음.
근데 일반 국민들은 다 그랬을 경우에 증여세를 내는데 이분들은 증여세를, 제가 그래서 증여세 얘기가 없길래 증여세 내셨어요?
그쵸.
하고 물어봤어요. 인사청문 자리에서.
네.
그러니까 냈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시기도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인사청문 요 준비 기간에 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맞춰보다 보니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아, 뒤늦게 냈다.
네. 그게 이게 뒤늦게 됐다는 게 엄청 큰 거예요.
네.
왜냐하면 안 걸렸으면 안 냈을 거라는 얘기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그러네요. 네.
그리고 오 년간 이 돈을 받아왔다는 거기 때문에 일반 국민 관점에서 오 년간 탈세를 해왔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럼 오 년간 탈세를 해오다가 뒤늦게 낸 것도 국민들이 양해를 해줄까 말까 한데 그 증여세가 얼마 냈는지 언제 냈는지도 얘기를 안 해요.
네.
저는 제 의문이 그겁니다. 현금을 일억 정도 받았다라고 하는데 현금을 보통 쌓아놓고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장모 되시는 분이 현금을 일억 준 것도 이상한데 그때그때 딸한테 현금 줄 때마다 그 어머니와 딸 사이에 장부를 쓰지 않잖아요.
음. 뭐, 그쵸.
도대체 뭘 근, 네, 도대체 뭘 근거로 그것을 일억으로 산정했으며 딱 일억이 맞아 떨어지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차용증 쓸 관계도 아니고. 네. 음.
수시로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현금 금액을 어떻게 특정하면 현금 금액이 특정이 돼야 거기에 따른 증여세도 정확히 낼 수 있는데 이 증여세 납부 내역조차도 배우자 거니까 안 내겠다 이거거든요.
네. 음.
근데 이거는 처갓집에서 배우, 배우자한테 돈을 보내줬을 뿐이지 그 생활비로 김민석 후보자도 생활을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저는 인사청문을 많이 봤지만 이 정도에서 증여세 납부 내역에 대해서 제출하지 않는 경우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음. 네.
이거는 국민적으로 탈세 아니면 왜 못 내지? 라는 생각도 들고 좀 국민 눈높이에 많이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하도 민주당에서 주진우 의원 공격을 하니까 그러면은 나도 뭐 어쨌든 그동안 재산 신고도 다 한 거고 다 자료를 공개할 수 있으니까 동시에 공개하자 이렇게 했는데 김민석 후보자 측에서는 별로 반응이 없는 거죠?
네. 답이 없죠. 제가 사실은 저희 제 입장에서 손, 손해죠.
예.
제가 뭐 인사청문위원인데 하도 저에 대해서 이상한 의혹도 제기하고 자료를 저, 그러니까 인사검증을 받는 김민석 후보자는 자료를 안 내는데 저한테는 자료를 공개하라고 하도 민주당 얘기해서 제가 너무 어이가 없지만 그래도 그렇다면 제가 국민들께서 헷갈리시지 않게 직관적으로 보시라고 그러면 동시에 공개하자라고 했습니다.
예. 자꾸 내라고 하니까. 음. 네.
저의 어, 증여세 관련된 자료와 김민석 후보자의 증여세 관련된 자료, 그리고 저의 병역 관련된 자료와 본인이 실제로 내겠다라고 했던 좀 이상한 돈 흐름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와 관련된 최소한의 증빙. 저는 사생활 궁금하지 않습니다.
음.
그냥 어느 계좌에서, 계좌번호도 안 궁금해요. 그냥 계좌에서 돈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만 확인해 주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그 부분도 돈의 흐름이 너무 안 맞아서 생긴 문제죠.
예.
근데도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그 다음엔 답이 없어요.
반응이 없어요.
네.